이 소리 강기 형님이 내는 거야? 세상에! Oh my God! 아! 뺑뺑 돌고 있어! 대체 저건 뭐야?
네 눈엔 잘 안 보이느냐? 내 눈엔 보인다. 저 녀석은 지금 우주 괴수가 됐다. 가메라! 거북이의 왕 우주 괴수 가메라! 최강의 우주 괴수 중 하나다.
우와! 저작권 문제로 시비 걸면 어쩌려고요?
초전! 장시간 굽기로 빵을 구우면 갈색 빵뿐만 아니라 반죽 색깔 그대로 천연색색의 빵을 구워낼 수 있다!
네, 맞아요.
하나! 그런 반면 빵을 장시간 구우면 수분이 빠져나가 푸석푸석해져 빵이 맛이 없다! 그러나 이 빵은 촉촉함이 넘쳐흐른다! 이제부터 이 빵을 거북이빵의 왕으로 부르겠다!
장하다 거북이빵, 거북이빵이 최고야.
거북이빵 만세!
으아.